울산에 올 때마다 저는 진보 정치의 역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앞자리에 계시는 진보 정치의 산 증인 선배님들, 여전히 힘껏 주민들 속에서 뛰고 계시는 모습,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노동자들의 믿음을 얻어가면서 많은 노동자들이 새롭게 진보당과 함께 해주시는 모습 보면서 우리가 꿈꾸어온 진보 정치가 어떤 것인가를 생각해보게 됩니다. 사실 저도 진보정당에 몸담은 지 20년이 넘었습니다. 처음 진보정당과 함께 할 때 저에게도 꿈이 있었습니다. 거리에서 머리띠 묶고 목이 터져라 외쳐야 하는 그런 이야기들, 국회 안에서 연단 위에 올라서 탁 소리치면서 속 시원하게 얘기해주는 그런 정치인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는 것이 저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년이 지나 저에게는 조금 다른 포부가 생겼습니다. 이제 힘겨워하는 노동자들 곁에서 따뜻하게 손잡아주며 눈물도 닦아주며 위로를 건네주던 정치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노동자들과 함께 굳세게 싸워서 아주 강하게 승리하는, 그래서 이 세상을 확 뒤집어 엎는 그런 진보 집권의 시대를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꿈꿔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제가 그렇게 노동자의 세상으로 이 나라를 뒤집어 엎겠다고 하는 포부까지 세울 수 있었던, 그래서 이 자리에서 대통령 후보로 이렇게 나설 수 있었던 그 용기는 어디에서 나왔느냐? 바로 이곳 울산에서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곡절을 뚫고 당당한 진보 정치의 길을 개척하고 열어주셨던 이 자리에 계신 분들과 울산 시민들의 뜨거운 열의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밥하는 아줌마들이라고 하는 멸시를 넘어서 학교 안에서 어떠한 차별도 없는, 아니 아예 차별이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11년 동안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노동조합 운동을 개척해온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 사모펀드가 우리 직장을 폐점 매각시키겠다고 할 때 당차게 나서서 그 음모를 뚫고 대형마트를 지켜낸 마트 노동자들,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위험천만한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 죽지 않는 일터를 만들기 위해 노동조합으로 단단하게 뭉친 우리의 건설 노동자들, 하청 노동자라고 하는 서름을 뚫고 노동조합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며 위태로운 산업 전환에도 당당하게 맞서겠다고 밝히는 우리의 금속 노동자들, 돌봄 노동을 그냥 눈 한 번 깜빡 감았다 뜨면 저절로 일어나는 하찮은 일로 생각하면 하는 저들에 맞서서 당당한 돌봄 노동자들로 서겠다고 돌봄 노동자 기본법을 만들어낸 우리 요양 서비스 노동자들까지 일일이 열거하기도 벅차게 수많은 노동자들께서 세상을 바꾸는 길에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울산의 소중한 시민들은 어떠하십니까? 진보당 당원들이 내민 손을 굳게 잡아주시고 주민들의 요구를 당당하게 행정에 반영하기 위해 주민투표, 주민대회로 함께 마음을 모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 달여 후면 이곳 울산에서 지방정치를, 지방행정을 뒤집어 놓을 새로운 역사를 써줄 우리의 주민들의 변화 역시 우리는 감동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데 세상을 바꿀 용기가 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진보 정치가 위로를 건네주던 따뜻한 정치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동자 민중의 새 세상을 열자고 호소하는 당당한 용기를 주는 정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를 일하는 사람들의 정치혁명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단 한 사람의 노동자도 일하다 죽지 않는 나라, 그 어떤 여성도 차별과 폭력에 시달리지 않는 나라, 청년들이 불평등의 세습을 끊어내고 미래의 꿈을 품고 펼칠 수 있는 나라, 바로 그런 나라를 향해 우리 스스로 정치 권력을 가집시다. 3월 9일 일하는 사람들의 당당한 정치혁명을 향해서 저 김재연과 진보당이 나아가는 이 손을 뜨겁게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의 땅이 빛나도.